얘야, 함부로 말을 섞지 말아야 할 천한 것들이 있단다. 팔천이라 해서 여덟 부류의 천민들이지. 노비, 승려, 무당, 광대, 상여꾼, 기생, 공장, 그리고 백정이다. 옷 입은 모양새나 하는 일을 보면 쉬 구분할 수 있으니 늘 염두에 두거라. 헌데 백정이야 그리 볼 일은 없겠구나. 저 멀리 떨어져 그들끼리 살고 있으니 말이다. 혹시나 저잣거리에 나오더라도 금세 알아볼 수 있을 게야. 눈썹이 짙고 눈이 훅 들어간 데다 피부가 검은 자가 있는가 하면 눈 색깔이 옅은 자들도 있지. 털복숭이가 따로 없을 정도라고도 하고. 아무튼 우리와는 외모가 사뭇 다르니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게다. 가축을 잡아 고기를 대주니 쓸모는 있으나 상스러운 일을 하는 천끝들이니 가까이 두어선 절대 안 된다. 조선 땅에 살고 있으니 조선 백성이긴 허나 원래는 북방을 떠돌던 유목민이었지. 백정들 말이다. 천민의 대명사 백정이 외국인이었다는 것이 사실일까요? 혹시 심한 차별 때문에 그렇게 여겨진 건 아닐까요? 미국 공사관의 서기관이었던 윌리엄 프랭클린 샌즈. 1899년 제물포항에 도착한 그는 당시 조선인의 생김새를 보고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당시 샌즈는 조선이 다양한 인종의 나라라고 여겼습니다. 만약 그가 본 사람이 백정들이었다면 그리 틀린 이야기도 아닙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도 백정의 뿌리에 대한 비슷한 기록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백정은 한민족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때 갑자기 나타난 사람들도 아니었죠. 고려시대 때 양수척 혹은 달단이라 불렸던 사람들. 그러니까 말갈, 거란, 여진족 등의 북방민족들이 전쟁과 같은 혼란한 시기에 한반도로 밀려들어와 정착했던 것이죠. 유목민들이다 보니 이리저리 집시처럼 몰려다니고 가축을 키우고 도축과 사냥을 하며 생활했습니다. 그러다 조선시대에 이르자 조정은 이들을 정착시키기 위해 적극적인 정책을 내놓습니다. 그리고 세종 때 그들을 낮잡아 부르던 말 대신 백정이란 호칭을 내립니다. 당시 백정은 일반 백성을 의미했습니다. 고려시대 때는 자신의 땅을 소유한 농민을 일컫는 말이기도 했죠. 백정들을 정착시키기 위한 조선의 노력은 계속됐습니다. 밭을 내주는 것은 물론 곡물까지 면제해줬죠. 하지만 이런 노력은 번번이 허사로 돌아갔습니다. 자유롭게 초원을 내달리던 그들에게 농사는 애초에 맞지 않는 옷이었던 겁니다. 어쨌든 백정들은 자신들의 특기를 살려 도축업을 하며 서서히 조선 사회에 섞여들게 됩니다. 그리고 뛰어난 활솜씨와 말타기 능력 덕분에 호랑이 사냥꾼과 군인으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모든 백정들이 사냥이나 도축업에 종사한 것은 아닙니다. 버드나무 가지로 바구니를 만드는 고리백정, 악기 연주와 재주를 부리며 구걸했던 유랑재주꾼 창우, 사형 집행을 했던 망나니, 그리고 가죽신을 만드는 갓바치까지. 일반 백성들이 천히 여겨 하지 않는 일은 전부 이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고기 수요가 늘어나면서 도축업으로 제법 많은 돈을 만지는 부유한 백정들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 이문이 많아지자 불법 도살은 물론이고 먹고 살기 힘든 양민들 중에서도 자발적으로 백정이 되는 경우가 생겨났습니다. 이처럼 허드렛 일을 도맡아 하고 도축업으로 부유해졌지만 차별과 멸시는 여전했습니다. 평민이라면 어린아이에게도 머리를 숙여야 했고 눈도 마주쳐선 안 됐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명주 옷은 입을 수 없었고 가죽신도 신을 수 없었죠. 결혼식 때 가마나 말을 탈 수도 없었고 비녀를 꽂아 머리를 올릴 수도 없었습니다. 백정은 죽어서도 차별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길에 상여를 타지 못했고 묘지도 먼 곳에 따로 잡아야 했으며 사당도 만들어서는 안 됐습니다. 이런 금기를 어겼을 경우 지역 주민들이 모두 동원되어 처벌을 했습니다. 실제로 백정이 사모관대를 하고 일반 백성들처럼 혼례를 올렸다 하여 사람들이 몰려가 매질을 하고 집까지 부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죄를 엄히 다스리지 않는다며 관아에 돌을 던지기까지 했죠. 철저한 차별이었습니다. 1894년 갑오경장 이후 백정은 공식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뿌리 깊은 차별은 계속 이어졌고 1923년 백정들의 신분 해방 운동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결코 이방인이 아니었던 사람들. 백정은 수백 년 동안 우리와 함께 살아온 공동체의 구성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정은 역사와 삶을 함께 나눈 우리였습니다.